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준플레이오프 3차전을 위해서 대중교통을 타고 KT 위즈파크를 방문했는데요. 경기 시작 2시간 전에 입장하니까 선수들 연습하는 것도 보고 좋더라고요. 근데 조금 더움. 또 경기 시작 전에 응원 대결 한판하고 진짜 경기 시작. 근데 경기 시작하자마자 현수막이 내려와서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 거 있죠? 1회는 그냥저냥 지나가고 2회에 참치 홈런. 근데 그 홈런은 물거품이 되었다고 한다. 그래서 빠른 투수 교체. 그리고 오스틴의 3점 홈런.
나야, 듣기를.
그리고 9회 말에 위기가 찾아왔는데 엘리 덕분에 더 점수는 주지 않고 경기 종료. 이제 플레이오프까지 1승 남았으니 남은 경기도 화이팅!